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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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망.
Come on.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아, 걸음.
어, 오케이.
라카룸.
Thank you.
라카룸.
라카룸.
Locker room, locker room.
라카룸.
어, 세윤이 저기 있다.
오, 오, 세윤이.
<laughs> 자, 옷 입고 나오세요.
뭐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망사 입을까?
<laughs> 오케이, 멋있다.
<laughs>
어? 느낌 있어.
섹시.
오케이, beautiful.
와. 아미, 아미.
Korea army.
나는 다 말만 하고 안 할 줄 알았는데 다 열심히 한다.
어, 나 자꾸 이런 스타일로 입네, 요새. 자기 스타일대로 입었네.
다 자기 스타일이야.
Mud, mud, mud.
Mud bag, mud bag.
아, 오, 타고 가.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 카트 타고 가.
앞자리, 앞자리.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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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Thank you. 어. 아니, 좀 먼가 봐. 이거 카트를 타고 가네.
그 산까지 올라간대.
어? 또?
아까 그 산까지.
아이씨.
머드가 있는 바닷가까지 이걸 타고 간대.
아, 그래? 그래서 머드를 직접 만들어야 된대, 우리가.
근데 원래 머드가 머드가 되게 귀한 거래요.
그렇지.
네.
어, 근데 시원하다. 이 그늘이라.
그러네.
나무가 많아서 시원해.
아, 진짜 피로가 풀 것 같은데, 왠지?
역시 유세윤이 서치를 잘해.
아, 여기서 스파하고. 어.
어, 되게 좋은데?
어, 시설이 너무 좋네. 스파하고 딱 숙소 가서 짐 풀고, 어? 좀 쉬다가 저녁 먹고.
샤워 있어?
샤워했어.
어, 어 뭐야? 아, 여기에요?
뭐야, 이거 초콜릿 문 아니야? 초콜릿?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 여기에요?
이게 뭐야?
아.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아, 여기라고?
아,
너 이거 식인 상황 아니지?
네, 다섯.
야.
우와, 대박이다.
이야.
여기가 사우나라고?
어?
이상.
이게, 어, 이게 뭐야, 이게? 어, 어, 어.
우와, 뭐야? 야, 귀신의 집 들어가는 것 같아.
이게 여기 좀 무서워.
원래?
다섯이면 다 들어가.
아.
아, 이게 머드구나.
그래서 내가 색깔이 다르다고.
야, 확실하다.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우리, 우리 작품 사진. 원장님.
나, 나 이 사람 인도에서 본 것 같은데? 아, 좋다.
와, 이거 진짜 곱다.
이거는 진짜 피부에 좋을 것 같은데? 그냥 봐도 좋은데?
아니, 캐러멜 같아.
점도 봐, 점도.
그지?
우와.
오.
우와.
어때?
와, 들어가 봐.
우와.
나 옛날에 보령 머드 축제 갔었는데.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느낌이 뭐랄까?
초, 초, 초콜릿 그런 거에 향이 들어가는 거야.
어.
되게 부드러워. 와.
부드럽게 같아.
봉듀, 봉듀. 들어가 보자.
오.
들어가자. 우와. 우와.
오.
우와.
어때 느낌? 느낌 어때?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오,
어떤 느낌이야?
오, 좋아.
오. 야, 희한해. 근데 좀 따뜻해.
어?
따뜻한 우와.
오. 오, 좋은데?
따뜻한 올라와. 좋아, 좋아, 좋아. 어, 느낌 좋아. 아, 이건 진짜 스파네.
어, 되게 먹고 싶다 이거.
어, 되게 달콤한 미숫가루.
어, 미숫가루, 미숫가루.
어,
그림도 그려줘, 이렇게.
이거 왜 커피 위에 이거 그거 하잖아.
어, 맞아. 하트 모양 만들고.
아이씨! 아이씨!
아, 머드팩인데.
귀에다 하지 말라고 그러고 내가 이름 한번 얘기했지.
화냈다. 형한테.
어?
아, 왜 그래?
왜 화를 내?
우리끼리 이렇게 장난치고 노는 거지.
장난칠 수도 있지.
오늘 이거 한
그래, 화를 너무 많이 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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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오늘 한 이 리터는 마실 준비하고 있어.
야, 야, 들어가 보자 여기.
어.
오, 야,
어, 어, 오, 뜨뜻하다.
와, 야,
와.
우와.
어?
와, 피로가 쫙 풀린다.
어, 되게 기분, 기분이 좋다.
어, 오, 좋네.
기분이 좋다.
어, 오, 봐봐, 봐봐, 좋지, 좋지?
이런 느낌이구나.
오, 세영이 잘 왔다, 역시.
어?
오, 야, 너 여기 검색 잘했다.
야, 너 여행사 차려라.
와.
어.
오, 야, 이거지.
자연염색 됐어 이거.
기분이 좋다. 아이씨, 아 뭐야?
왜, 왜, 왜?
아, 발가락으로 어딜 만져 임마? 뭐야?
왜, 왜, 왜? 이게 밑에가 안 보이니까
야, 이게 안 보이니까.
아, 이거 여, 연인끼리 오면 좋겠다 여기.
그러네.
어, 좋다.
야, 여기 사내 연애하는 사람들끼리 와가지고.
발로 툭툭.
아이씨, 아 뭐야?
뭐야, 이 새끼야! 뭐야, 이 새끼야!
나는 왜 하는 거야?
야, 나는 왜 하는 거야?
아, 미안, 미안해, 미안해.
나 아니야.
누구야, 그럼?
너 맞잖아. 왜 아니라 그래?
왜 아니라 그래?
너 왜 아니라 그래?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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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뭘로 할래?
그러면은 아니 여기서도 또 뭐 좀 먹어야지. 달걀이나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뭐야, 이거 독박이야?
맛있는 거. 간단한
간식 먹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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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게임 하나 하자. 간식 먹기.
간식 속이.
음, 좋아.
간식 속이.
그러면은 이거 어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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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을 것 같은데?
아이씨.
시크릿 가위바위보. 어.
시크릿 가위바위보 뭐야?
물 속에서 가위바위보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면 드는 거지.
오.
근데 이렇게 올리자 우리.
뜨든 뜬 뜨든
어, 어 좋다 좋다.
어때? 나 어떻게 했어?
어, 어 좋다 좋다 좋다.
이렇게?
아, 천천히 천천히.
어, 멋있다.
터미네이터 가자고.
가위바위보.
뭐? 두두두. 애 늦게 냈어. 이 새끼 양아치네 이거.
아, 같이 올려.
우리 다, 야, 봐봐, 너 해봐, 너, 너, 너 해봐, 너 해봐, 너 해봐. 두두두 두 올라와야지.
아, 이거 보였잖아.
아, 네가 우리가 다 올라왔는데 여기서 너, 아, 너 눈에 들어갈래 이거?
아, 맞아, 맞아. 갑자기.
어? 귀에 다, 다 넣어줘? 동시에 올려야지.
그래. 간식이야 간식.
아, 잔머리를 굴려 거기서. 수평 맞춰 그럼 수평 맞춰.
자, 수표 어디 어디 어디야?
어, 그래 맞지 맞지 맞지. 가위바위보.
두두두 두두두. 오!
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 우리 다시 들어가야지.
부끄러 부끄러워 부끄러워.
형은 안 들어가야지.
가위바위보. 두두두 두두두.
아.
아, 두두두. 가위바위보. 두두두.
아, 아깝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가위바위보. 두두두 두두두. 에이, 넌 안 되겠다. 네가
너, 너, 야, 너 이거는
왜?
너는
진짜 이거 이거 너무 티났어.
눈, 눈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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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 빨리 해 두두두 빨리 해 이제.
미숫가루야, 미숫가루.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두두두 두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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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두두두. 에이, 늦게 나왔잖아.
<laughs> 아니야, 이건 진실로 했어.
좀 늦게 나왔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잔머리였어.
아니야.
무조건 졌을 때 늦게 나왔어, 이거지.
아니야, 늦게 나왔다니까.
아, 그래? 나왔어?
누구 나왔다고?
어?
두두두 두두두. 에이, 늦게 나왔잖아.
<laughs> 아니야, 이건 진실로 했어.
늦게 나왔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잔머리였어.
아니야.
아니 그럼 우리가 동시에 보겠어.
가만 있어봐. 아, 너무한다. 가만 있어봐.
어, 그렇지, 그렇지. 화랑수색 때 그렇게 두두두 해 거기서.
악어다, 악어.
어.
악어.
두두두 가위바위보 두두두 두두두.
골든 브릿지.
다시.
두 개, 두 손으로 해.
다시 가위.
바꾸는 거 티 안 나게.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하나 빼기?
아니야, 안돼 안돼.
하나 빼기 해, 하나 빼기.
그래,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올라온 다음에 하나는 두두두 내려가는 거야.
아, 나 그거 헷갈리는데.
어?
아이씨.
어? 자, 가위, 가위바위보 한 다음에 두두두 이렇게 올라오면
하나, 하나 내려.
하나만 내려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두두두 할 때 내려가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두두두 이렇게 올라오면
하나, 하나 내려.
하나만 내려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두두두 할 때 내려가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어?
야, 빨리 해.
야. 시키지도 않은 걸 저렇게 죽으려고 하고 있지.
자, 해.
가위바위보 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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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
잘 내려라, 세윤아.
아이,
두두두 두두.
아이, 늦어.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가위바위보로 해야 돼.
잘 가보라, 이거 이거.
이거는 영 점 영일 초로.
아, 이게 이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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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는 것도 조금 늦, 늦었고, 어? 내려가는 것도 너무 늦었고, 이거는 반칙이야.
화랑수색 때.
다시 해, 그럼 다시 해.
한 번, 한 번.
어, 마지막이야.
반칙이지.
마지막.
가위바위보.
두두두 두두두 두두두. 멍청이 멍청이.
난 근데 나는 어쩔 수 없었지.
어, 어, 그치.
이독이야.
이독, 오케이, 이독.
이독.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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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오케이, 오케이.
춘추 전국 시대입니다.
아, 좋아, 좋아. 그러면 나가, 간식은 간식은 나가면서 하나씩 들, 들고 가고.
아이스크림.
이거 우리 저번처럼 서로 서로 등허리 밀어주게 하자.
와. 오, 스크럽 좋다. 피부 좋아지는 게 느껴져.
오오오. 맨들맨들해졌어 형.
마사지까지. 마사지. 낙낙 바바우.
아, 느낌이 느낌이 되게 부드럽다.
어.
이거 원숭이 같아. 원숭이 같아. 원숭이 같아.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 어, 왜, 왜 밑으로 돌아가요?
왜 그래?
아, 아, 어.
좋아? 오, 좋아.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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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오, 이렇게 하고 머드는 버리겠지? 어? 또 쓰나? 뭐야? 뭔데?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다쳐, 다쳐. 다쳐. 왜, 왜? 굳이 왜? 아니, 왜 그래? 아, 진짜로 왜 그러냐고.
그게 재밌으려고.
아니, 아니. 위험해, 위험해. 여기 다친다. 야, 이렇게 하면 눈에 다 들어가, 서로. 뭐 해보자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왜 이러는 거야? 아니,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옷을 먹고. 근데 옷을 먹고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와가지고 집에 갈까? 어, 그래. 아, 잘했다, 잘했다.
즐거운 상상 채널S.